2020년 6월 15일 LA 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31장 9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웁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십니다. 모세가 이 율법을 써내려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짊어지는 레위의 아들들인 제사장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에게 그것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했습니다. 7년마다 빚을 탕감해주는 해의 초막절 동안 온 이스라엘이 그분이 선택하신 그 장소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나오면 너희는 이 율법을 그들이 듣는 앞에서 읽도록 하라. 남자나 여자나 어린아이나 너희 가운데 사는 이방 사람들까지 온 백성을 모아 그들이 듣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키게 하며 이 율법을 모르는 그들의 자손들이 그것을 듣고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사는 동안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배우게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네가 죽을 날이 가까이 왔다. 여호수아를 불러 너희 둘이 회막 앞으로 나아오라. 내가 거기서 그에게 임무를 부여할 것이다. 그리하여 모세와 여호수아는 회막 앞으로 나아왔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구름 기둥 가운데 나타나셨고 그 구름 기둥은 회막문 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너희 선조들과 함께 잠들 것이지만 이 백성들은 그들이 들어갈 그 땅의 이방 신들과 음란한 짓을 할 것이다. 그들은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깰 것이다. 그날에 내가 그들에게 진노할 것이고 그들을 버릴 것이다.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숨기고 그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많은 재앙들과 어려움이 그들에게 닥치면 그날에 그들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아서 이런 재앙들이 우리에게 닥친 것이 아닌가 하고 물을 것이다. 그리고 나는 그날에 그들이 다른 신들에게 눈을 돌린 그들의 모든 악함으로 인해 내 얼굴을 숨길 것이다.
할렐루야. 오늘도 가정에서 영상예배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예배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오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6월 중순도 이제 우리의 코앞에 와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늘 승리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웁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성경은 우주의 시작과 종말까지를 다룬 대하 드라마입니다. 1500년에 걸쳐서 40여 명에 가까운 사람들에 의해 쓰여졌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통일성을 갖고 있습니다. 한 가지의 주제에 대해서 일관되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을 더 깊이 들어가 보면 하나님은 수많은 상징과 비유, 암시의 이야기들을 통해 이스라엘이라는 한 민족의 역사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더구나 성경 속에는 믿음의 조상들이 저지른 죄와 탐욕과 이스라엘의 치욕적인 역사까지 낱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야곱이나 요셉의 이야기를 읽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스스로가 아브라함이 되고 야곱이 되고 요셉이 되어서 울고 웃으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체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죄인들을 만나시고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한 가지 질문을 드립니다. 그런 성경과 나는 얼마나 친합니까?
모세가 이 율법을 써내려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짊어지는 레위의 아들들인 제사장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에게 그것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했습니다. 7년마다 빚을 탕감해주는 해의 초막절 동안 온 이스라엘이 그분이 선택하신 그 장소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나오면 너희는 이 율법을 그들이 듣는 앞에서 읽도록 하라. 남자나 여자나 어린아이나 너희 가운데 사는 이방 사람들까지 온 백성을 모아 그들이 듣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키게 하며 이 율법을 모르는 그들의 자손들이 그것을 듣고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사는 동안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배우게 하라.
모세가 신명기를 비롯한 모세 오경을 완성하는 순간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받은 율법을 글로 써서 언약궤를 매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모든 장로들에게 전달해 주었습니다. 말은 기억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그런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변경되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서 모세는 말씀을 맡은 자들에게 정해진 때와 장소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말씀을 가르치게 합니다. 말씀에 보면 7년마다 빚을 탕감해 주는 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건 바로 안식년을 의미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년 초막절에 말씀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 명령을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년 초막절이 되면 올리브와 포도 등을 추수하고 저장해 놓은 다음 성인 남자들이 여호와 앞 곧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 말씀을 듣곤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성인 남자들만 모이는 것이 아니라 남녀와 어린아이와 성읍에 함께 사는 이방 백성들까지 다 함께 모여야 합니다. 말씀을 들어야 될 사람들의 범위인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맡기신 말씀을 듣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고 순종하는 것을 배워야 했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은 이처럼 말씀의 공동체였던 것입니다. 한창 곡식을 추수해 놓고 함께 모여 말씀을 듣다 보면 무슨 말씀이 떠올랐겠습니까? 아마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아는 것이라. 바로 이것이 온몸으로 체험되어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삼촌, 사촌 함께 모여 말씀을 배우다 보면 어른들은 본을 보여야 될 책임감을 느끼게 되고 자녀들은 자연스럽게 어른들의 모범을 따르게 되었을 것입니다. 말씀은 개인이 혼자 배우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가 모여 함께 배우고 함께 지키도록 주어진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율법의 공동체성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목적이죠. 지식이 아닌 삶의 방식으로서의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그런 말씀의 가르침이 전 세대와 가족이 함께 이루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내가 죽을 날이 가까이 왔다. 여호수아를 불러 너희 둘이 회막 앞으로 나아오라. 내가 거기서 그에게 임무를 부여할 것이다. 그리하여 모세와 여호수아는 회막 앞으로 나아왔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구름 기둥 가운데 나타나셨고 그 구름 기둥은 회막문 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구름 기둥의 영광 중에 머물러 계시면서 모세에게 여호수아와 함께 회막으로 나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모세는 떠날 때가 가까웠으니 그 뒤를 이어 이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로 세워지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회막문 위로 솟은 구름 기둥 가운데 머물러 계셨습니다. 그 영광이 빽빽하게 느껴졌을 것입니다. 모세와 여호수아는 율법의 교사로서 임무를 서로 교대하기 위해 회막문 앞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와 여호수아 뒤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듣기 위해 모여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제대로 된 말씀의 권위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전수자가 있고 백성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모세가 아닌 여호수아를 통해 가르치실 것입니다. 비록 여호수아의 입술을 통해 전파되어지지만 여호수아 뒤에 있는 회막문에 임하신 구름 기둥에 임재하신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두 종류의 책임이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어오는 집주인과 같이 하느니라. 이 말씀처럼 제대로 말씀을 섬겨야 합니다. 하나님의 권위로 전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어떠해야 됩니까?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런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던 이 사도행전 17장의 모습처럼 제대로 말씀을 받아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좋은 설교자는 그냥 혼자 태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좋은 회중을 통해 좋은 설교자가 준비되어집니다. 그리고 좋은 회중은 또한 바른 말씀의 전파자를 통해 준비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 가운데 공유되어지는 가장 중요한 분이 누구이십니까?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분은 성령이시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말씀을 전하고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너희 선조들과 함께 잠들 것이지만 이 백성들은 그들이 들어갈 그 땅의 이방 신들과 음란한 짓을 할 것이다. 그들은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깰 것이다. 그날에 내가 그들에게 진노할 것이고 그들을 버릴 것이다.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숨기고 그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많은 재앙들과 어려움이 그들에게 닥치면 그날에 그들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아서 이런 재앙들이 우리에게 닥친 것이 아닌가 하고 물을 것이다. 그리고 나는 그날에 그들이 다른 신들에게 눈을 돌린 그들의 모든 악함으로 인해 내 얼굴을 숨길 것이다.
너희 선조들과 함께 잠들 것이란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충실히 수행하다가 죽은 이들을 향한 좋은 칭찬의 표현입니다. 자, 그런 충성된 모세는 사명을 다하고 죽는데 최고의 율법 교사였던 모세에게 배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여전히 마음이 부패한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맺은 십계명의 언약을 어길 것이 뻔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음란하게 그 땅의 이방 백성들, 그들이 섬겼던 신들을 따르며 그들은 그 행위를 반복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악행의 극치는 자기들이 하나님께 먼저 등을 돌려놓고는 나중에 당하게 된 많은 재앙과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하지 않았다고 핑계를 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안 계시니 이런 재앙이 닥쳤다고 하나님을 원망하기까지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이방신을 섬기면 하나님 이들에게 진노하시고 이스라엘을 버리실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얼굴을 숨겨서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백성이 죄악이 있으면 자신을 숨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 하나님 임재가 우리에게서부터 사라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지요. 바로 예방의 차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된 본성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죄악을 행해서 재앙을 비록 당하더라도 그들이 말씀을 기억하고 회개하며 돌아오도록 길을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물론 사람들은 변화되기 어려운 존재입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씀을 예비시켜 놓으셨습니다. 우리도 그러해야 합니다. 재앙의 때에도 말씀을 기억하고 재앙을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으로 영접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는 열심히 말씀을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어머니께로부터 들은 말씀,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축복의 기도, 그것이 생각이 나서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세대들이 많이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도는 악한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악한 세상의 분쟁과 시기와 질투와 음란과 불신 등의 현상은 날이 가면 갈수록 점점 더 늘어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는 깨어 있어야 하고 거룩해야 합니다. 비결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듣기에 힘쓰고 배우기를 사모하고 날마다 경건을 훈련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삶에 있는 그 자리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시선 앞에 발견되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을 따라가는 종 되게 도와주시고 비록 우리의 연약함으로 넘어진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나서 그 길을 돌이킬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다음 세대에게 이 귀한 말씀 전하기 위해 수고를 아끼지 않는 교회 될 수 있기를 소원하오며 가정마다 신앙 전수의 아름다운 전통이 그 유산이 물려질 수 있기를 소원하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